자, 신규 캐릭터 카오나가 나왔는데 응, 안 뽑아.
레지렉과 모든 모아족을 위해 대족장이 존재하는 거야.
안 써요. 최 뮤즈리마가 나왔었죠. 그거를 일주일 동안 열심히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디에 써볼 것이냐, 일단 여기서 써봅시다. 일단 먼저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거는요, 구려요. 누구냐, 퓨리스보다 당연히 구려요. 그렇지만 나는 남캐가 싫다, 퓨리스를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펙을 보여드려야겠죠? 일단 뮤즈리마를 쓰려면요, 물속성으로 다 맞춰주시면 시크릿 스펙 볼게요. 그냥 급식템에 이것저것 얼기설기 써가지고 취약도 낮고 공격력 4500에 CP 286 정도로 맞춰놨습니다. 그렇게 스펙이 엄청 만들기 힘든 스펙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알렉사 육각도 안 해놨네. 이 정도. 와, 스펙이 너무 낮은데 알렉사가? 어쨌든 알렉사 이 정도. 그리고 안젤리카는 그냥 급식셋 6개 이거 하나 껴가지고 요렇게 이 정도입니다, 스펙이. 그리고 마지막 뮤즈리마는 치약은 100 맞춰줬어요. 치약 목걸이를 껴줘가지고 아티팩트 딱히 낄 게 없어서 그냥 안 껴줬고요. 다 급식템에 아 진짜 킹받네 이거 강화 수치 볼 때마다. 어쨌든 이 정도로 스펙을 맞춰줬습니다. 자, 바로 써보죠. 한번 들어가 봅시다잉.
놓치지 않을 거야.
반각 걸어주고 이 정도는 한 방에 죽겠죠?
충성을 다하여. 방해물을 제거합니다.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네.
반각 턴이 맞을지 모르겠네 이게.
내가 들려줄게. 영원한 노래를.
와, 이게 역해. 아니, 안젤리카한테 걸어줄 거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안젤리카 치약 올려서 뭐 하려고? 아, 치약이래. 속도랑 공격력 줘서 뭐 하려고? 아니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저기 3스 한 번 더 쓰는데 안젤리카가? 풀감 돼가지고. 와, 갓캐릭.
내 마음을 담아서.
넘나 갓캐릭이고, 안젤리카가 1패에서 안젤리카가 3스킬을 두 번 썼습니다. 해음. 이거 반각턴도 꼬였죠?
네가 듣고 싶은 음악. 이게 맞지?
괜찮아.
대연의
아, 그거를 껴줬어야 됐네. 뭐지, 별로를 껴줬어야 됐네. 괜찮아, 별로 없다고 못 깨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목표를 위해.
아, 크리티컬도 안 터져요. 치약 증가가 없어가지고.
고요하고
와, 세 번째 삼스. 미쳤다.
새벽이요.
묻힌 성능. 안젤리카가 3스킬 3번 썼어요, 지금. 아, 근데 반각 걸어주시고, 여기서 출혈 하나 정도 걸어주겠죠?
명중, 또 명중. 복종하라.
와, 진짜 갓케이크네, 진짜.
모두 기운내. 여기 내가 있잖아.
또 안젤리카한테 써줘. <laughs> 야, 안젤리카 강화시켜주는 아주 갓캐릭입니다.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세상에. 아니, 이게 랜덤이라고? 삼스가?
앗! 정의로운 검이여.
아니, <laughs>
빛이요, 생명이요.
지지 않을 거야.
삼스가 랜덤이라고? 꼭 그랬어야 됐나?
네가 듣고 싶은 음악.
설마 또 안젤리카?
이게 맞지?
이번엔 아니네.
충성을 다하여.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별로가 없긴 한데, 별로 있었으면은 조금 더 빨리 잡긴 했겠네. 자, 그냥 퓨리스 쓰세요. 이거 퓨리스 말고 얘를 쓰려면은요, 3스킬, 아, 이게 실화인가 이거? 아니, 진짜 실화인가? 3스킬이 랜덤이네요 이게? 요거 개편되기 전까지는 못 쓸 것 같아요. 일단 내가 흉패가 있나?
할 수 있는 임무지. 자네에게 딱 어울.
아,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흉패. 흉패가 하나 있네요, 다행히도. 자, 이 흉패를 해볼게요. 자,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 <coughs> 요거는 완전히 그냥 뉴비분들을 위한 공략이기 때문에 스펙을 좀 낮춰놨거든요, 제가. 카린을 쓸 건데, 카린 어디 갔어? 물속으로 보자. 물속성 4개를 맞춰줘야 돼요. 카린 3000에 295. 그렇게 스펙이 엄청 좋지 않아요? 그냥 급식템. 근데 닉시드템에 이것도 그렇게 보면 옵션이 이렇게 좋지도 않아요. 효적 20 때문에 그냥 껴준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타이윈. 타이윈은 아티팩트 이제라의 성검을 껴줬고요. 보인 김에 강화 좀 합시다. 14강? 14강 좀 에반데? 이거 몇 개만 쓰자. 3강.
자, 이제라의 성검 15강에 다 급식셋입니다. 보면은 급식셋이고 1300에 23,000, 효적은 73. 그거 뭐냐, 전용 장비도 없어요. 전용 장비 재화가 없더라고요. 자, 바로 가봅시다. 일단 오토로 먼저 가볼게요. 오토로 30만을 찍을 수 있느냐. 보시다시피 카린 스펙 이렇게 좋지 않거든요?
내 마음을 담아서.
응.
결코 피하지 못할 겁니다.
야, 반각을 두 명이서 같이 써버리네. 그렇다고 속도를 낮출 수는 없어요. 속도를 낮추면은 평타 6번을 때려야 되거든요, 얘한테. 요거를 풀려면, 대전화를 풀려면은 6번을 때려야 되는데, 타이윈에
기회다. 여기요.
오케이 52,000.
내가 들려줄게. 영원한 노래를.
와, 타이윈한테 걸어버리네 이걸.
전력을 다 싸우겠습니다.
일성. 소탕합니다.
에반데?
뇌신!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싸울 때입니다.
놓치지 않을 거야.
자, 일단 오토로 30만만 찍으면 전 성공이거든요?
빛이여, 생명이여.
번개 타라!
117만 찍었죠. 17만.
휴!
속감. 속감이 은근히 꿀인 것 같은데 또 보면은.
앗!
속감이 은근히 좀 꿀인 것 같은데. 아, 아파. 아, 나 죽어.
승리야말로 저의 사명입니다.
안젤리카가 쿨인가 스킬이?
네가 듣고 싶은 음악.
제발 카린한테 걸어주세요. 응, 안젤리카 속도 증가.
발도 섬멸한다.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여.
간다!
자, 타위는 뮤즈리마한테 걸어주고 있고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명중, 또 명중!
왜 버프를 카린한테 안 걸어주는 것이요, 왜?
거울려나?
일성.
30만에 근접하게 나오긴 하네요, 그래도. 아, 30만 못 찍었어. 자, 요 정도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방금 보시면요, 타이윈이 뮤즈리마한테 버프 걸어주고 뮤즈리마는 안젤리카한테 버프 걸어주고 그냥 난리가 났었죠? 행동 일주일 동안 오지게 꼬라박았는데 왜 키웠을까 이걸? 수면 어차피 안 걸리거든요, 면역이라. 자, 어쨌든 뮤즈리마 성능이 딱 요 정도입니다. 이게 제일 큰데 3스킬의 그 공격력이 제일 센 아군이 아니라 이거 랜덤으로 걸어주는 게 좀 많이 큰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거 있잖아요. 어디 갔어 이거? 행동게이지 가면서 이거 와이번 면역이고 속도 증가능 뭐 그렇다 치고 방어력 감소도 그렇다 치고 어디 갔어? 그거 있잖아. 어쨌든 그 행동게이지 감소 면역이죠. 그리고 스킬이 붙어있는 이 수면도 면역이죠. 이걸 어디서 쓰라는 건지 모르겠네. 일단 와이번에선 못 써요. 퓨리우스가 너무 좋아. 퓨리우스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얘는 못 써요. 못 쓰는 게 맞아. 쿨타임이라서 짧으면 몰라. 이거 4턴이고 3턴이에요 이거. 퓨리우스 보여드릴게요. 퓨리우스 어딨어? 퓨리우스는 3턴에 그러니까 3턴 3턴인데 추가 턴 발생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2턴 2턴이거든요? 근데 얘는 전직했다가 그 뭐지? 뭐라 그래? 이때 이거 스킬 강화로 그 냉개 룬, 스킬 강화로 룬까지 오지게 잡아보면서 4턴? 4턴 3턴이야. 근데 추가 턴도 없어. 소울번이야 추가 턴이. 일단 와이번에서는 그냥 비교 불가예요. 심지어 퓨리우스는 치명 확률까지 올려줘요. 이건 그냥 비교 불가야. 게다가 이게 잘 걸리진 않지만 가끔씩 화상도 걸어줘. 그렇다고 뭐라 거라가 많이 필요하냐? 조금 많이 필요하긴 하네. 근데 어차피 와이번 20년 동안 돌 건데 이 정도 뭐라 거라는 투자해줄만 하지. 퓨리우스 템 봐봐요. 템 이런 템으로도 써요. 이런 템으로도 와이번 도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흉패. 흉패에서도 내가 봤을 때 굳이 뮤즈리마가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이 자리에 메룰이 넣으세요. 메룰이 된다. 그 누구냐. 지리나 넣으세요. 지리나 넣는 게 훨씬 도움 될 것 같아. 훨씬. 왜 키웠지 이거?
자, 쓰실 분은 쓰세요. 그냥 쓰실 분은 쓰시고 <laughs> 저는 그냥 안 쓰고 그냥 박아 놓겠습니다.
혼자서는 무리라고.
어디다 써 이거를.
걱정 마. 다른 원정대도 있으니까.
아, 도와주세요. 도와줘요 도라에몽. 자, 다른 분들 알아서 쳐주겠죠 이거는. 자, 그럼 뮤즈리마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